헤르메스, 모델 카이저, 정보체가 많이 써봤는데 쓰레기야. 후반에는 좀 쓰레기야, 쓰레기야. 효과를 본 카이저였어서 공속 하나 차이가 공속 공속 너무 큰거 같더라고 돼지 뚱땡이들 샘프들이 너무 많다 모델 로 너무 안녕하세요 모델 장인이 되고 싶은 산직입니다 오늘 의 소개해드릴 영상은 보시다시피 형다방에 따른 룬 설정법입니다 렛츠 겟잇. 5대 주루는 정복자고요. 이제 정복자 상대에 따라. 따라 하위 핵심 보조룬, 파편룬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는 정복자는 정박이네. 거의 필수고요. 승전보 최후의 일격은 고정이고요 이제 두번째 룬에서 민첩함 민첩함이냐 강인함이냐 둘 중에서 보통 고르게 되는데 제가 원래는 공속을 좀 좋아해서 민첩함을 어, 많이 들었까요 근데 강인함을 있어요. 들고 생각이 많이 바뀌게, 바뀌게 못 되었습니다 못. 세상 뚜벅이 모대한테는 강인. 강인함이 짱짱맨이에요 짱짱맨 확실히 체감이 됩니다 다만 적팀 CC가 많이 없을 때 민첩함을 듭니다 민첩함도 꽤나 괜찮은 룬이기 때문이죠 왜냐 모데 카이저는 평타에도 AP 추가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공속을 빨리 때린다면 그만큼 추가 딜을 넣을 수가 있는 거죠 그 외에는 보통 강 강이남을 듭니다. 쉽게 예를 들어, 상대 탑이, 블라디나, 그리고 정글 마이, 뭐, 요럴 때 쓰는 게 좋겠죠. 그리고 세 번째, 이피피길도 제가 많이 써봤는데, 쓰레기야. 후반에는 좀 쓰레기야, 쓰레기. 효과를 보는 듯 하지. 강이남이나 민첩한 만큼 효과를 보이진 않습니다. 눈에 띄지 않아요. 갖다 버리세요. 강이남짱짱만두 번째, 오피참 지지 기준 보조론은, 여기서 보시는 것 같이, 지배가 1순위인데, 저는 두 번째에서도 결의를 선택을 합니다. 각자 룸. 스타일에 따라 보조론이 차이가 나는거 피읍을 하면서 어. 딜류를 하는 방식은 지배극, 혹은 결의 쪽에서는 부대 이렇 면서 비비는 들기 방식. 응. 이것이 진정 남자. 응. 이라 생각하는데 저는 기존 모데카이저를 하기도 전에 캐리언서였어서 결의 룬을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합니다. 모데가 근접 챔프기도 해서 뼈방패로 버티고 데미지를 감수시켜서 싸우는 걸 좋아해. 밑에 파편 조가리는 공속 능력치 거. 혹은 라인을 따라 방어막을 들기도 마법 저항력을 들기도 합니다. 여기서 선생님 오피점 주제는 능력치만 두 개고 방어막을 들 부분 드는데요 어떻게 될까요? 나 네, 오피점 지지에는 공속 룬이 없는데 저는 공속 하나 차이가 공속, 너무 큰거 같더라고 민첩함도 없는데다가, 거기서 이것도 적응력, 능력치로 바꿔주게 되면, 그 공속이 너무 답답하고, 평타를 너무 못 치는 것 같아서, 공속주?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공속 정도를 듭니다. 체감이 주? 은근 많이 돼요. 한번 사용해보세요. 그리고 그 외에, 어, 이제 영감 쪽에서, 영감? 빙결이나, 공풀주또 종종 해보긴 봐. 하는데, 좀더 괜찮은 방법이나, 공략이 생긴다면, 그때 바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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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개를 아니, 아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룬은 여기까지고요두 번째 아이템에 대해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보통 마모공학 벨트를 1코어로 올리긴 하는데, 상대 라이너에 따라 조금씩 달라져요. 상대 가 AD 챔프면 한목 보호대 이걸 먼저 올립니다. 제가 딜로 찍어 누르는 형식의 딜교 방법이 아닌 살살 비벼가며 갈가먹는 형식의 딜교를 많이 해서 보호대를 먼저 가긴 하는데 음, 무조건 딜하이 템이 아닌 보호대라든지 혹은 AP 탑 정글이 AP라면 망령의 두건을 먼저 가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딜교를 잘 못하더라도 손해가 상당히 줄어드는 게 그것마다. 눈에 보이실 거예요. 게다가 중요한 것은 모데카이는 노코스트 챔프이기 때문에 기회는 언제든지 볼수 있죠. 무조건 딜템이 방어력템. 딜 템이 아닌 방어력 템들 먼저 올린 다음 않네. 라인전 해보시는 것도 한번 추천. 해드립니다. 곧 설명드리겠지만 저는 조냐는 거의 무조건, 무조건 올리고요. 명령의 형상도 거진 90%는 가는 편입니다. 그리고 첫 귀안에 보통 똥신이라고도 음, 많이 하는 똥신 첫 귀안에 거의 신발을 먼저 삽니다. 모데카이저 패시브 딜이 너프가 됐다고 해도 그렇게 무시할 만한 딜이 아니거든요. 똥신과 초반에 이 탱템들로 최대한 비비는 형식의 맞아? 라인전을 합니다. 어때? 저는 라인전을 압도하는 경우에만 이제 이 마법공원 리볼버 어, 리볼치 먼저 하는데요. 반반만 해서는 동점어석부터 먼저 삽니다. 풀감도 탱탱? 있고 체력도 올려주고요. 쫄보라서 그런 건 아니니까. 그후 벨트를 쫄보러. 올린 후 이제 상대 조합에 따라서 아이템들을 올려주시면 되겠죠. 이 코어는 보통 존야, 그리고 3 코어는 거의 고정으로 리안드리까지는 조치였지. 1 이, 삼 코어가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상대방의 AP가 아니라면 거의 이렇게는 맞아? 고정이에요. 그리고 신발은 무조건 헤르메스를 신습니다. 상대방이 올 AD나 4 AD가 아닌 이상 헤르메스를 신고요. AD는 존야로도 충분히 방어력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c c 기를 감당할 수 있는 헤르메스를 신는 모데카이저와 정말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죠. 필수 3 코어로 가는 아이. 그 다음 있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상황에 맞게 유동적으로 가는게 베스트 오브 빠스 겠죠 망자의 갑옷 정령의 형상 적응형 투구 모렐로 머모그 라바돈 쌍둥이 벤시든 이렇게 있는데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상대 ad 가 많으면 망자의 갑옷을 가죠 이 망자의 망자, 갑옷도 사기야. 별 표시입니다 오데카이저와 망자의 갑옷 떼어낼래야 떼어낼 수도 없는 그런 방어력 아이템입안가그는제전 그그 영상 모델까이 영상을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보통 대부분 이제 정령의 형성이 4코라고 보시면 되고 AP가 ]다. 너무 많다 적응량 두고 이니시가 부족하다 뭐 쌍둥이 혹은 적 챔프에 회복형 챔프들 혹은 돼지 뚱땡이들 챔프들이 너무 많다 모래로 놈이 포킹형 챔프들이 많을 땐 벤시 그냥 내가 벤시, 제일 짝짝 벤이면 대켓 한 별로 허가가 안 되고, 한타가 길어지거나 이제 교전이 많이 길어질 경우에는 웜업를 많이 가는 편입니다. 자, 오늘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 나은 룬이나 추천할 만한 룬 아이템, 일단 시간 걸로 적어주시면 제가 참고하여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안녕. 노력하겠습니다. 안녕,